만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살림 꿀템. 방과 다용도실이 연결된 작은 문에 커튼을 달고 싶었는데 벽에 구멍을 뚫는 게 부담스러워서 무타공 커튼봉으로 선택했습니다. 설치가 정말 간편해요. 드릴이나 못 없이 그냥 길이 조절해서 끼우기만 하면 끝이라서 여자 혼자서도 가능했어요. 원룸이나 임대주택에 완벽해요. 압축력이 정말 강력해서 커튼을 달아도 안정적으로 단단하게 고정되어서 안심이 됩니다. 옷장 정리를 위해서도 사용해봤는데 많은 옷들을 걸어놔도 끄떡없네요. 보기에도 깔끔하고 고정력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집안 곳곳에 두루 활용할 수 있는 만능템이네요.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물병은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물건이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이 향기 나는 물병을 샀는데 몇 번 써보니 운동할 때 완전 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뚜껑을 열 때마다 은은한 과일 향이 퍼져서 기분이 한결 상쾌해지고요. 향긋한 물을 마시면서 수분 보충을 하게 되고 산뜻한 향에 계속 마시게 되니 건강도 더욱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물 마시는 습관에는 최고 아이템이네요. 아이들 양말이나 옷을 찌든 때로 애벌 빨래 할 때면 정말 안간힘을 다해서 문지르곤 했는데요. 이 빨래 비누를 사용하고서는 이제 힘들이지 않고 빨아도 찌든 때를 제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우선 세척력이 정말 만족스러워요. 아이 흰 양말이나 흙 묻은 운동복 요리하다가 무는 앞치마 국물 튄 흰티까지도 몇 번 문지르고 세탁기 돌리면 정말 말끔해져서 속이 다 후련해지네요. 네일 아트를 좋아하는데 손재주가 부족해서 스탬프 네일 시도해보고 싶었어요. 네일 스탬프는 다양한 디자인의 패턴판이 있어 여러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고요. 스탬프와 shredder가 잘 작동하여 쉽게 패턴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이 간편하고 결과물도 깨끗하게 나와서 똥손인 저도 만족스럽네요. 네일에 정교한 아트가 가능해 전문가처럼 보이게 만들어줘서 네일 비용 아끼게 됐네요. 이거 정말 신기한데요. 물만 뿌리면 종이가 스펀지처럼 부풀어 오르는 발포 장난감인데요. 아이들이 너무 신기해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스포이드랑 고리까지 다 들어있어서 따로 준비할 거 없이 바로 키링 만들 수 있으니 세상 간편하고요. 천연 펄프라 안심하고 아이들이 가지고 놀게 할 수 있고 아이들의 집중력과 창의력을 키워주기에도 딱이네요. 방학 동안 새로운 아이템을 찾는 분들께 강추드려요. 평소 집에서 노트북 하나로만 업무를 보니 너무 불편했는데 이제 이걸로 화면 전환 없이 작업할 수 있게 되었어요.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간편하네요. 노트북에 케이블만 꽂아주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디자인도 멋지고요. 이동성도 최고예요. 접는 방식으로 휴대하기 편하니 어디든지 쉽게 챙길 수 있어요. 동료들과 작업할 때 와 이거 뭐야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서 뿌듯하네요. 이건 요즘 핫한 노트 키링 만들기인데요. 이 종이는 특수한 종이로 오븐에 구워서 만드는 슈링클 공예입니다. 노트 모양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요. 어린아이들도 가열하는 부분만 어른이 도와주면 손쉽게 열쇠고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구워지는 동안 창 너머로 지켜보는데 오그라들다가 펴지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재밌고 만족스러워 강추드려요.